자, 지금 이제 미적분 아까 했던 거 연속해서 계속해서 육십이 페이지를 좀 보시겠습니다. 자, 계속 이거 동영상은 내가 올릴게요. 응? 올릴 거니까 어, 이번 주 많이 좀 올려볼게요. 올릴 거니까 좀 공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조금 독특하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미분 적분은 내용이 별로 없어요. 응? 이거 금방 끝날 수 있으니까 자, 일단 이거 보겠습니다. 지금 아까 촬영하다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충전하고 다시 온 거예요. 응? 막 중간에 끊어질까봐. 음, 자, 이거 보자. 자, 알루미늄 캔을 만드는 공장에서 생산량의 칠십오 퍼센트가 수거되고 그 중에 팔십 퍼센트가 재활용이 된다라고 한다. 이 공장에서 생산하는 알루미늄, 알루미늄 캔 십 톤으로 이와 같은 재활용 과정이 반복된다고 했을 때 알루미늄 캔의 총 무게를 구하시오 그랬죠. 자, 그럼 상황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게 필수 십삼 번인데. 자, 이게 이제 바로 전의 상황이고요. 자, 이게 이제 후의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보셔야 됩니다. 음? 자, 요거를 이제 수학적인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에이엔이라고 하고요. 자, 요거를 우리 에이엔 더하기 일이라고 하시면 돼요. 아이고, 이게 에이엔이고 에이엔 더하기 일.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상황인지 볼게요. 자, 칠십오 퍼센트가 수거된대요. 자, 그러면 칠십오 퍼센트가 수거가 되니까 이십오 퍼센트는 수거가 안 됩니다. 버리는 상황. 응? 자, 그래서 얘가 이쪽으로 들어가시죠. 자, 이쪽으로 들어가시는데 팔십 퍼센트가, 자, 여기에서 곱하기 팔십이야. 영 점 팔 들어가셔야 돼요. 그랬을 때 다음 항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 하면은 우리 정리 한번 해봅시다. 에이엔 더하기 일이라는 것은 그 전에 에이엔에다가 자, 곱하기 얼마 들어가 가셔야 되죠? 이십오 퍼센트 제거되니까 사분의 삼. 자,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가 다시 활용되니까 십분의 팔, 오분의 사겠죠? 오분의 사라고 쓸까요? 자, 그러면 어, 아름다운 수열이 보이네. 아름다운. 자, 오분의 삼 에이엔이야. 그 전에 거에 오분의 삼이 그 다음 항으로 가는 상황이야. 자, 이렇게 됐을 때 십 톤으로 이와 같은 과정을 계속 반복한다고 했을 때 캔의 총 무게를 구해달랍니다. 자, 그럼 얘는 처음에 십이 되고요. 오분의 삼으로 주니까 걔네들을 계속 더해 나간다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오분의 이가 되니까 얼마예요? 이십오 나오죠. 자, 그래서 총 이십오 톤이 되시니까 재활용되는 거는 십 톤을 제외하시고 재활용되는 것만 얘기하니까 십오 톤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나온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내가 여기는 강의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거기 무한등비 급수와 도형에 관련돼서 육십칠 번, 육십오 페이지 육십칠 번 풀어볼 만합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 좀 지면이 할애가 안 될 것 같아서 이거는 내가 다음에 혹시 질문을 받거나 어, 시간이 되면 여기 강의를 올릴게요. 육십오 페이지 육십칠 번 정말 좋은 문제고요. 육십육 페이지 칠십일 번도 좋은 문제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맨 처음에 풀기는 좀 어려울 거예요. 응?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할게요.